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로스 일오삼입니다. 성경의 원리로 성공을 디자인하는 그리스도인의 실전 재정관리 칠 분 채널. 오늘은 행복을 연습하라 라는 제목으로 어떻게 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 행복을 누리는 지혜를 다 같이 배워봅시다. 오늘 함께 나눌 지혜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여러분, 누군가가 요즘 행복하십니까? 라고 여러분에게 물으면 어떤 대답을 하실 것 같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행복의 기준입니까? 돈입니까? 세상의 권력입니까? 높은 지위와 명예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쾌락입니까? 우리 인생은 누구나 행복을 원합니다. 그렇지만 무엇이 행복인지 모른다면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설령 행복이 무엇인지 알았다고 해도 또한 행복을 오래도록 지키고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신명기를 기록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모세는 신명기에서 여러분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세상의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로 살 수 없는 영원한 가치를 지닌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는 방패이며 영광의 칼이라고 밝혀줍니다. 영광의 칼 앞에 우리의 대적은 무릎을 꿇게 되고 우리는 그들을 굴복시킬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이 얼마나 가슴 뛰는 선포입니까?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이 그렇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칼이 보호하는 그런 놀라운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작가인 알렉산더 첼머스의 이런 명언을 남겨주었습니다. 행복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는 우리가 해야 할 일, 그리고 사랑할 사람, 또한 희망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지요. 매일의 일상 가운데 내가 할 일이 없다면 참으로 절망하게 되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또한 사랑받고 사랑할 사람이 있다는 것과 우리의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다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알려줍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뿐만 아니라 신학교수이자 종교개혁가인 마틴 루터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신다 라고 알려줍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오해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생각과 이성의 수준에서 생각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올가매고 조금만 잘못하면 회초리를 들어서 벌을 주시는 무서운 하나님으로만 이해하여 늘 두려움에 짓눌려 길을 못 펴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건 크나큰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크심을 유한하고 무지한 우리 인생들의 이성의 틀 속에 가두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그분은 오늘 신명기 말씀과 마르틴 루터의 명언처럼 여러분이 정말로 행복하기를 바라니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매일 행복을 경험하는 쉬운 실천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카이로스 일오삼이 오늘 여러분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행복의 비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일일 십 분 묵상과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최소한 십 분은 묵상과 기도를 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을 살찌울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여러분의 범사가 잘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일일 삼십 분 운동입니다. 하루 중에 최소한 삼십 분의 시간을 내어 육체의 건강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듭니다. 그리고 더욱더 행복을 오랫도록 유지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아프면 만사가 귀찮아지지 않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일일 일선 운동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최소한 한 번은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어 주십시오. 상냥한 미소 또는 작은 선물, 또 꽃 한 송이도 좋고 또 해맑은 인사도 좋습니다. 작은 선행도 좋지요. 최소한 한 사람에게는 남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해보십시오. 또 그들의 기도 응답이 되어서 세상을 살맛나게 해보십시오.
네 번째입니다. 일일 놀라운 경험 세 가지를 적어보십시오. 하루 스물네 시간을 살아가면서 어제와 색다른 경험이나 긍정적인 일들을 여러분이 적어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일일 감사거리 세 가지를 적어보십시오. 여러분이 이젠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 중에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노트에 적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행복의 훈련을 이십일 일간만 계속해 보십시오. 하버드 졸업생이자 심리학과 교수인 숀 아처는 행복의 특권이란 책에서 이 다섯 가지를 매일매일 해보라고 권해줍니다. 이것을 이십일 일 동안 반복하면 우리의 뇌가 달라진다고 주장합니다. 카이로스 일오삼 가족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행복의 비결을 매일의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 그동안 잃어버렸던 작은 행복을 되찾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동안 불평불만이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되어버린 분들, 또 매사에 짜증으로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하시는 분들, 행복은 달나라에나 있는 것처럼 여기며 아무런 행복과 웃음을 모른 채 무미건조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 오늘부터 이 방법 실천해 보십시오. 행복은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것이고, 또 여러분이 오늘의 선택이 바로 행복을 퍼올리는 마중물이기 때문입니다. 카이로스 일오삼 가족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